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내용들이 저희 입술을 통해서 잘 전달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반갑습니다. 저는 헵시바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 연애의 4계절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정확히 말하면 연애 자체의 4계절은 아니고, 그러니까 결혼까지 가는 데 있어서 사람이 이제 거쳐야 하는 그 시기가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 시기에 대한 내용을 한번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처음에는 일단은 입문기예요. 입문기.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눈이 떠지는 거지, 이성에. 그래서 관심도 생기고, 아, 뭔가 뭐 이렇게 막, 아, 막 이렇게 드라마나, 여자들은 이제 드라마 같은 거 좋아하고 막 약간 일어나기 시작하는 약간 사춘기 때부터의 모습을 보면 될 것 같은데, 뭐 언제부터가 이럴까요, 여러분들? 저는 물론 초등학교 때도 그런 거 얘기하고 친구들하고 막 이런 거는 있었지만, 저는 이제 중3 때 이제 첫사랑 이런 거 했었거든요. 여러분 생각보다 중학생들이 뭘 모르는 나이가 아니죠. 그래서 어쨌든 이런 첫사랑이 중학교 때 있었는데 여러분들은 언제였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사람마다 조금 달라요. 그래서 정확하게 이제 나이를 이렇게 말하기는 어렵지만 제가 생각할 때 웬만한 입문기는 그래도 중고등학교 때 대학교 초반 이렇게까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관심이 생기기 시작하는 그러한 시기가 이제 눈 뜨는 시기가 입문기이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시기가 이제 제가 생각할 때 20대 초반부터 중반까지 보통은 이제 연애 황금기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 황금기에는 나뿐만이 아니라 내 주변의 모든 친구들이 다 이런데 이렇게 한꺼번에 지금 막 다 있어. 다 지금 뭐가 있어. 썸도 타고 막 만나고도 있고 뭐가 막 복잡해. 주변도 막 이렇게. 그리고 서로 관심이 되게 많아. 그러니까 남자들도 그렇고 여자들도 그렇고 막 찾고 있고 되게 쉽게 어떻게 보면은 가장 쉽게 만나고 가장 쉽게 헤어지는 시기. 그래서 막 물도 많이 들어오고 막 이렇게 막 빠지기도 하고 막 이러는 막 진짜 되게 정신없는 어떻게 보면은 물 들어오는 <laughs> 시기라고 볼 수 있는데 연애 이제 황금기죠. 그래서 모든 세상의 이제 시선이 그 20대 중반까지의 그 어떻게 보면 청순들한테 가 있죠. 그래서 아, 연애해. 너무 너네 좋은 나이야 라고 어떻게 보면 세상이 막 응원해주는 약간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이제 제가 지금 30대 중반이 되고 보니까 아, 이 시기 너무 아름답다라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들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 20대 중반에 그런 분들이 저한테 이제 메일을 이제 주시는데, 아, 참 너무너무 예쁜 나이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제 그때 저는 아, 난 20대 중반이야. 뭔가 나 많아, 나이 많아. 뭐라도 결정을 했어야 되는데 막 이런 중압감이 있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진짜 좋은 나이고 이때가 진짜 연애에 있어서는 정말 황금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황금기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해드리고 싶은데 이 황금기 때는 여러분들 이제 저는 연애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 이제 메일에서 상담을 오실 때 그런데 이 사람과 만나도 되나요? 막 이런 기도를 하시고 고민이 되신다고 하셨는데 저는 이 황금기의 시기인 분들한테는 웬만하면은 만나라고 하고 싶어요. 이 분들이 이 사람이 배우자일까 아닐까, 우리의 미래를 함께 할 수 있을까 없을까, 하나님이 정말 우리의 만남을 기뻐해 주시는 걸까라는 것에 대해서 너무 지나친, 너무 엄격한 기준을 가지고 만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발달 과업이라고 하는데 사람이 각 시기 시기마다 거쳐야 되는 그 과업, 숙제가 있는 거죠. 그 숙제가 그 시기에 거치지 않으면요, 나이가 이제 물리적으로 나이는 늘어나도 그거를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언젠가는 그거를 거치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 제가 아기를 키우는데 저희 아기가 지금 이제 말을 이제 조금씩 하기 시작하거든요. 지금 말을 배우지 못하면 어쨌든 나이가 3살, 4살, 5살 돼서도 어느 순간에는 계속 배워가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 그 다음 단계를 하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저는 연애에서도 이 발달 과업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황금기의 시기는 시행착오를 겪어야만 하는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 20대 중반에 이런 시행착오를 겪지 않은 사람들은 이걸 30대 중반에 하려고 하면 되게 힘들어져요. 왜냐면 누구나 자기 시기 때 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 건데 30대는 나는 지금 황금기를 막 누리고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보면서 막 뭔가를 해보고 싶은데 주변 환경이 뒷받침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 상대방 이성은 이미 이걸 다 겪었기 때문에 쉽게 이렇게 접근하지 않고 쉽게 이렇게 헤어지지도 않고 뭔가 되게 생각이 많아요. 30대 이상에 가면. 그러니까 다들 이 배우자를 만날 생각을 하지 황금기를 누릴 생각을 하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때 뭔가를 배우려고 하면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20대 중반에는 웬만하면은 이 뭔가 좀 이 마켓에 좀 뛰어들어서 좀 이렇게 적극적으로 취업 준비를 하는 그런 태도처럼 이 시간에는 연애에 있어서는 좀 그렇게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20대 중반에. 그래서 제가 이 청춘들을 향하여서 무슨 말을 해줘야 될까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비성경적인 거 아니에요? 막 이렇게 <laughs> 또 얘기를 할까봐, 배우자도 아닌데 만나서 뭘 하라는 거예요? 막 이렇게 할까봐 이제 저도 그 20대 중반을 생각하면, 아, 내가 이렇게 생긴 어떤 감정과, 아, 내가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를 해야 되지, 이 사이에서 되게 좀 딜레마 같은 걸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 이때 해야 되는 기도는 하나님 정말 이 사람입니까? 라는 것보다는 이 상황들을 통해서 하나님 내가 충분히 이 시간에 배울 수 있는 것들을 충분히 배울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시는 게 더 현명하실 것 같고, 제가 이제 전도서 말씀을 이제 하나님이 떠오르게 하셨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청년이여 젊음을 마음껏 즐겨라. 아직 젊었다는 것을 기뻐하고 하고 싶은 일은 무엇이든지 하라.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 그러므로 근심과 고통을 제거하라. 젊음도 덧없이 지나가고 만다. 제가 이제 쉬운 성경을 가져왔는데 여러분들 이 시간에 너무 이 연애 사업에 대해서 근심과 고통을 가져가지 마세요. 이 시간은 여러분들 평생 80을 살든 120살을 살든 몇 살을 살든 평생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젊음의 시기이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연애의 황금기예요. 이 시기에서 그 시기에 맞게 누리면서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시기에 너무 젊은이, 이렇게 말이 꼬였어요. 젊은이답지 않게 막 근심과 고통, 이 사람 배우자일까 아닐까, 막 만나도 될까 아닐까, 막 주변 사람의 시선, 막 뭔가 정죄하는 마음들, 내 감정을 절제하는 것들, 이런 거는 나중에 하시는 거예요. 30대 넘어서. 그러니까 이 시기에는 먼저 조금 젊음을 즐기시기를, 여러분 저는 너무 부럽죠. 그쵸? 20대 중반에 이 연애를 즐길 수 있다는 그 시기가, 그쵸? 다시는 저한테는 돌아오지 않잖아요. 어쨌든 즐기시기를 축복을 드려요. 너무 정죄하지 않으시고 오늘의 이제 말씀 구절 생각을 하시고 좀 좋은 기회 있으시면은 웬만하면 만나시고 이제 지킬 것 지켜가면서 만나시면 되죠. 자, 이제 그 다음에는 제가 이제 그동안 많이 얘기했던 연애 암흑기예요.